스마일 해야지 스마일.
너무 이쁘다.
리안이도 여기 붙어서.
리안이도 앉아. 리안이도 여기 앉아봐.
너무 이쁘다.
스마일.
리안이도 앉아보세요.
리안이도 여기 앉아봐. 리안.
리안이도 앉아, 앉아서 먹는 거, 리안아. 예쁘게 앉아서.
스마일. 또 스마일. 앉아가지고. 앉아가지고 스마일.
규리 옆에 앉아주세요.
같이. 어, 규리 옆에 앉아.
규리 옆에 앉으세요.
옳지.
그렇지.
아이고.
와.
자, 보세요. 스마일.
어, 오늘 처음 같이 앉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머 웃고 있어요.
스마일. 서야 앉아야지.
스마일.
아, 기분 좋아.
부끄러?
서우 기분 좋아.
아니 이런 안에 쏙 들어가.
서야, 스마일 해주세요. 앉아서.
안에 쏙 들어가.
응.
자 여기 보세요.
규리, 규리 한번 안아줘.
우리 몇 살이야?
자주.
다섯 살이야. 다섯 살.
어휴.
두 살. 스마일.
내년엔 또 얼마나 컸을까?
그니까 치즈.
서우도 앉아봐.
서가 없네 사진에.
서우도 예쁘게 앉아봐.
장난꾸러기.
서가 사진에 없네.
장난꾸러기 전서우.
서우도 들어가봐.
나 반대쪽.
반대쪽 셀카로 보여줘.
그 앉아야지 소야 그러면 규리 옆에.
자.
어, 또 앉아. 옳지.
규리 한번 안아주고 리안이 한번 안아주고.
옳지.
아,
아 리안이도
어이구.
이뻐라.
리안이도.
리안이 저기 있잖아. 기다리고 있잖아.
리안이도 한번 안아주세요. 어이 규리도 안아주네.
안아주고 어머.
아이고.
고마워, 서우야.
서야 또 놀러와 그래.
음, 또
아, 서우가
또
놀러와.
안아주니까 너무 기분
놀러와.
곧 보자.
좋다.
또 놀러와.
아유, 이뻐라.
진짜 애기들 같다.
아, 어머, 셋이서 이렇게 먹을 때 제일 얌전해.
여기 보이네? 여기 셀카 보이네?
장난꾸러기지.
아, 이뻐.
가운데 앉을 거야 또?
어머 어머 어머.
센터 본능.
어, 욕심 있구만.
리안이 그러면 여기 앉으라고 아까 서우 자리에 여기? 리안이 여기 앉을래? 리안이 여기 규리 옆에 앉을래? 여기로 와서?
에이, 서우가 여자애들 사이에 앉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 리안이 일로 앉아줄까? 아이고 서우 잠깐만. 서우야 거기 앉아봐 규리 옆에. 그러면은 리안이 여기 앉고 서우가 여기 중간에 앉아봐. 아야.
어, 그렇지.
이렇게. 어.
서우 그렇게 앉고 싶지.
옳지. 옳지. 다리 쭉 뻗고.
아, 이뻐. 아, 이뻐.
서우 다리 쭉 이렇게 다리 쭉 친구들이랑 같이 쭉.
규리야 사진 찍자. 엄마 봐봐. 찰칵찰칵.
스마일. 그리고 치즈.
스마일. 아, 이쁘다.
치즈.
반대쪽이요.
셀카로 해.
아, 셀카, 셀카로 찍는데, 서우.
예쁜지.
자, 스마일.
저 반대야. 음.